전 국토의 칠 할 가까이가 산악지대이면서도 우리나라는 헐벗은 산이 많아 해마다 홍수의 피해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는 정부가 치산녹화 십 개년 계획을 세워 푸른 산 울창한 숲을 이루는 작업에 비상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치산녹화 이차 년도를 맞이한 올해도 봄철을 맞아 전국 곳곳에서 사방공사를 벌이고 나무심기 운동을 전개하는 가운데 이곳 경상북도 영일군에서는 집단 황폐지 삼천칠백여 헥타에 대한 사방사업을 대대적으로 벌이고 있습니다. 오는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계속할 이 사업에는 연인원 이백이십여만 명이 동원돼서 묘목 이천만 그루와 종자 백사 톤, 그리고 비료 삼천삼백여 톤이 들어가게 됩니다. 한편 경상북도는 산림녹화를 위해 대대적인 나무심기 운동을 벌여 올해 약 일억 그루의 나무를 심을 계획입니다. 이제 나무 심기에 좋은 계절입니다. 우리도 모두 산에다 나무를 심고 나무에다 정성을 심어 울창한 산림을 자랑하도록 해야겠습니다.